지금 시각은 아홉 시 오십칠 분입니다.
전주엠비씨 의학상식 피부과 전문의 강광영 원장입니다.
국내 탈모 환자가 천만에 이를 정도로 탈모로 고민하는 환자가 많습니다. 따라서 탈모 치료에도 다양한 치료 방법이 시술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중 수술적인 방법으로 절개와 비절개에 의한 모발 이식을 통해 남성형, 여성형 탈모를 치료하고 있습니다. 수술을 고려할 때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것은 통증과 흉터입니다. 최근에는 비절개 로봇 모발 이식을 통해 흉터와 통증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모발 이식은 결과를 예측할 수 있고 효과가 빠르며 영구적인 것이 장점입니다. 이외에도 부분 탈모인 경우 두피 문신 레이저를 적용하여 탈모로 고민하신 분들을 위해 개인 맞춤형 치료 방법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주엠비씨 의학상식 피부과 전문의 강광영 원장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방학 엠비씨 자녀안심 글로벌 캠프가 여러분 곁으로 다시 찾아옵니다. 우리 아이들의 영어 자신감과 꿈을 찾아주는 재미있는 영어 캠프. 해외 아홉 개 나라에서 진행되는 열다섯 가지 다양한 글로벌 프로그램. 신청 및 문의는 일육사사 이육칠육 번입니다.
광고하기 좋은 라디오 광고.
버스에서 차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예! 식당에서 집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여기저기 들리는 랄랄라 라디오 광고.
Every day we listen to the 엠비씨 Radio. Say 엠비씨와 함께 즐겨봐요. Every day we listen to the 엠비씨 Radio. Say 우리에게 엠비씨가 있어요. 나, 나 어릴 적에 듣던 방송 엠비씨와 함께라면 행복했지. 친구들 신나서 깡총 깡총 덩달아 바둑이도 깡총 깡총. 그렇게 앉아있지 말고 나랑 같이 가요. 엠비씨 라디오가 있는 곳엔 언제든지 기쁨과 희망이 있을 테니까.
에이엠 팔백오십오, 표준 에프엠 구십사 점 삼, 백일 점 칠 메가헤르츠 전주문화방송입니다. 에이치엘씨엑스. 전주 엠비씨 자연의 소리가 열 시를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현충일 추념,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어서 엠비씨 열 시 뉴스입니다. 우리나라가 십일 년 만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일원으로 재진입할지 여부가